아, 내일 시험 실화야? 다들 공부 다 함?
당연하지.
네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
엥? 네가 공부 중이라고요?
당연하지. 지금 빡공 중인데?
내 이름 불러줘. 숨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가슴이 막 벅차서.
뭘 저 정도로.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지.
틀어놓은 채 나만 돌려보내. But babe, 별 의미 없네. Yeah. 다 너의 반, 반, 반을 반을 반.
프린트를 보긴 봤네. <laughs> 당연!
성호, 넌 시험 끝?
시험은 오 초 컷 아닌가요?
나의 정답을 교수에게 알리지 마라.
존경합니다, 형님.
근데 운채 얜 왜 답이 없지? 운채 행방 아는 사람?
어, 그러게. 나랑 같이 현사심 시험 봤는데 왜 안 보이지?
쯧쯧, 보고 배워라 좀.
시험은 말아먹는 거지.
쩔지?